서울교대 장신호 어, 어, 총장님께 좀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 총장님, 지금 이제 우리 장래 학생 인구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어, 제가 보니까 초등학교 학생 수가 이천십 년에는 삼백이만 명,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백삼십팔 명, 팔만 명, 이천삼십오 년에는 백육십만 명입니다. 근데 에, 초등학교 교사, 교원 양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서울교대에서는 이런 십 년간의 인구 추이에 맞춰서 어떤 장기적인 전략을 갖추고 있는 건가요? 전략이라기보다는 어떤 대안을 마련하고 있습니까?
예, 저희가 그 앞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입시를 어, 저희가 이제 진행할 때 그 정시와 수시에서 어, 특히 그 우리 장애를 가진 학생들을 어, 기회 특별 전형을 둬서 어, 최대한 받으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학생들이 또, 어, 또 앞으로 미래를 담당할, 미래 교육을 담당할 선생님이 될 학생들이기 때문에 어, 학교에 입학을 하면 어, 중증 학생과 경증 학생을 어, 구분해서 저희가 어, 학생들이 어, 학업을 진행하는데 어, 어려움이 없도록 어, 여러 가지 장치를 둬서 최대한 지원을 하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계획이 있습니다.
어, 제가 질의의 초점은 어, 지금 임용시험한 그 교사 자격증을 받은 분하고 실제 임용되는 음, 그 선생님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한 이 년 몇 년씩 기다린다면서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지금은 어, 예, 지금 일 년 내에 어, 대부분 해결합니다.
보통 몇 년 기다립니까? 일 년 내에 다 해결이 되고 있나요?
예, 의원님. 예.
그러면 이제 학생 수, 이제 우리가 얘기한 초등학생 수가 이렇게 줄어드는데, 어, 제가 한 십 년 전에와 십 년 후를 비교해 보면 반 이상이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은 그대로 그냥 수급을 그대로 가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예. 어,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어, 최근에 정부 정책은 아시는 것처럼 음. 학생 수가 주니까 이제 교사 수를 줄이는 그 정책으로 가지만, 어, 지금 앞으로는 그 교육의 질을 높이려면 어, 교사 수를 증원해서 어, 이제, 어, 교사를 배치해야 될 어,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교대 같은 경우에는 어, 학생 임용 티오가 어, 계속 지금 그러한 어떤 그, 어, 교육 수요 때문에 지금 줄어들고 있는 그 추세에 있지만 앞으로는 어, 더 증원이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워낙 뭐라고 할까요? 이게 학생 수가 뭐 기하급수적이라는 표현을 하, 하는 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에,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그러니까 선생님의 어떤 교육의 질적 서비스를 위해서 그대로 유지한다라고 하는 정책은 맞는 반면에 어, 이런 학생의 에, 수요와 공급과 선생님의 수요 공급이 상당히 불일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도 고려를 해서 서울교대 같은 경우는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오히려 교육부가 내세우기 전에 서울교대 측면에서 방향을 좀 제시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런 거 전혀 고민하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 학교에 있는 교수님들 워낙 뭐 훌륭한 분들 많이 계시니까 장기 수급에 대한 부분까지 다 고민하고 교육의 양측 서비스를 어떻게 갖고 이런 것들을 대안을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이시고요.
예.
예, 중요한 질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제 미래를 위해서는 아까 말씀처럼 학생 수가 준다고 해서 무조건 기계적으로 그렇게 교사 수를 감축하는 부분은 어, 저희는 어, 그런 정책이 어, 그 시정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학생 수가 줄수록 교육의 질을 어, 더 확보하려면 어, 더 어, 교사 수를 늘려서 또 최소한 유지를 해서 오이시디 그 기준으로 학급당 학생 수를 어, 맞춰서 어, 교원 수를 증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맞춰서는 저희 이제 교원 양성대에서는 지금 말씀처럼 어, 단순히 그 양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저희 대학 내 교육 과정을 그 미래 교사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그 다양한 방식으로 어, 전문성을 확보하도록 그 그렇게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총장, 총, 총장님께서 여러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하나 그냥 예를 들어볼게요.
그런 부분에서 예.
어, 이천이십육 년도 전국 초등교사 선발 예정 인원이 아, 삼천백십삼 명입니다. 그러니까 전년 대비 이천이십오 년 사천이백칠십이 명에 비해서 천백오십구 명이 이제 감소를 해요. 제가 이 질문을 계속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서울교대의 학생들 뽑는 학생 인원이죠. 쉽게 얘기하면 어느 정도는 이 수급 구조에 맞춰서 자체의 개혁안을 내야 된다는 말씀인 거예요. 제가 초점은 제가 계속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줄어드는데 서울교대 지금 올해 뭐 예를 들어 지금 올해 몇 명 뽑습니까?
올해 삼백십오 명 뽑습니다. 그 부분이 예, 맞습니다.
삼백십오 명 뽑는데 이거를 계속 십 년 동안 유지한다라는 게 맞냐?
예.
제가 본질적 질문 그게예요.
예, 원래 이제 서울교대의 경우에는 그 이제 교사 예비 교사를 삼백오십오 명을 뽑았다가 작년에 교육부에서 어, 입학생 수를 십이 퍼센트 줄이자 그래서 저희 전국의 교원 양성대학이 십이 퍼센트 입학생을 줄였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정부 정책에 호응해서 학생들을 십이 퍼센트 줄이고 저희도 이제 거기 협조를 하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그 바처럼 지금 박 의원님 말씀처럼 그러면 학생 수가 줄, 줄어들기 때문에 교원 양성대 학생들도 줄이고 교사 수를 줄여야 되느냐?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의원님.
저, 저도 그런 생각인데 제가 이게 말씀드려봐요.
예, 예. 왜냐하면 학생 수가 줄수록 더더욱 앞으로 어, 맡아야 될 지금 그 책임이 많고요. 선생님들이 기초학력도 있고 다문화도 있고 에이아이 디지털, 사회정서 교육 많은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 아까 말씀처럼 오이시디 기준까지는 어, 교원 수를 더 확보를 하고 학급당 학생 수로, 그리고 교사의 전문성을 늘려서 미래 교육을 대비해서 미래교육을 위해서는 양이나 수만 따지지 말고 더 질 높은, 더 훌륭한 미래교사를 어, 잘 기를 수 있도록 초등교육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전 국민이 학부모, 학생이 원하는 교육의 질을 어, 이루기 위해서는 교육의 질을 이루어야 되고 그 교육의 질은 선생님에 있다는 부분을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저 실장님, 저, 예, 잠시만요. 이게 이제 제가 이 질문 드린 이유가 인구의 변화가 엄청난 파도로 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생각과 새로운 교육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가 한 예를 들게요. 제가 이제 서울 중구인데 서울 중구에 얼마나 많은 인구가 많았습니까? 근데 제 지역구에 반경 이백 미터에 네 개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백 미터 안에 네 개 초등학교가 있는데 그 학년당 보통 한 육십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 변화에 맞춰서 학교의 교육도 변화해야 되는 것이죠. 제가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예, 예.
교대도 마찬가지고 교육부에 있는 분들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제 지역, 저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이 학생들을 그냥 초등학교를 다 유지하는 가운데서만 있는 교육이 아니라 획기적인 전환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요. 거기에 맞게 한 학년에 육십 명밖에 안 되는데 이 반경 이백 미터 안에 초등학교 네 개가 있습니다. 교육부가 지금 그러한 준비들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총장님 얘기 들어보면 질적 서비스라고 하는 건데 방향을 지금 제대로 못 가고 있다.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이거 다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의원,
엄청난 지금 파도가 오고 있는데 전혀 준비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의원님 그래서 이재명 정부에서 국정과제로 그와 같은 적정 규모 그 소규모 학교 통폐합이라든가 이런 거 포함해서 적정 규모 학교 육성 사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기 수급 계획을 지금 마련해서 교원 양성 기관과도 협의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하여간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가시적인 그런 계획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네 개 학교에서 보다 더 투입을 하고 교사들을 해서 그 학생들에게 오히려 더 선도 모델인 학교를 만드는 게 아니라 지금에 있는 네 개 학교를 그대로 유지하는 상태에서 십 년, 이십 년을 간다라는 게 그건 저는 타당하지 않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총장님도 그런 방향을 가지고 같이 고민을 해야지 기존 시스템을 유지하는 가운데 우리끼리 보급하겠다라는 원론적인 입장에서 가서는 이 교육의 혁신이 바뀌지 않는다는 질문을 드리는 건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제가 얻지 못했다는 말씀입니다.